민주당이 아무리 거대 여당이지만 한 나라의 수사와 사법 시스템을 이렇게 마음대로 해도 됩니까? 지금 제가 봤을 때 생업에 바쁜 국민들이 전부 법학 박사 되게 생겼어요. 이번 정부 들어서고 불과 사 개월여 만에 논의하고 추진되는 사법 관련 내용들이 엄청나게 많고요. 헌정사상 최초인 것도 너무 많고 세계적으로 처음 해보는 것도 많고 지금 다 국민 민생과 직결되는 내용들이 너무 많아요. 근데 논의할 시간도 없죠. 준비할 시간은 더 없습니다. 민주당이 그동안 뭐 했습니까? 특검 관련 특위 만들어서 매일 특검을 상대로 수사지휘했죠. 그 법사위에서 그런 거 하는 거 아닙니다. 법사위는 초등생 유괴 시도 이런 거 막을 방안 궁리해야죠. 이제는 대법원장을 헌정사상 최초로 청문회에 불러가지고 지금 다 발언하고 있습니다. 지귀연 재판장 본인 입맛대로 재판 안 한다고 룸살롱 접대라면서 떠들썩하게 가짜뉴스 내보냈는데 오늘 법원에 조사 결과 나왔습니다. 외부 위원이 일곱 명 중에 여섯 명이어서 상당히 신빙성이 있어요. 그 내용을 보면 본인이 일 차 다 계산하고 사건 관계자가 아니라는 거 아닙니까? 근데 사실무근이 드러났으면 사과를 하기는커녕 또 이제 새로운 의혹을 제기해요? 그러면 의혹 제기한 거 해명하고 나면 또 제기하고 또 제기하고 계속 그래야 되는 겁니까? 저는 민주당 의원들이 이런 가짜뉴스 퍼뜨릴 때마다 공통점이요. 소통관에서 기자회견을 못해요. 면책특권 뒤에만 숨어 있는 겁니다. 지금 했던 발언 다 자신 있으면 소통관 가서 해보라고 제가 매번 얘기하는데도 한 번도 하는 걸 못 봤어요.